안녕하세요. 영심이다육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수입이 어제 조금 들어왔어요. 몇 가지 품목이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입을 받는 품목은 보통 어떤 품목들을 받냐 하면 이제 한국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올라오는 애들, 뭐 한국에 이렇게 시중 한국에 있는 애들보다 좀 예쁜 애들, 거의 한국 거하고 비슷하다면 굳이 외국 거를 살 필요가 없죠. 한국보다 이제 모양이 예쁜 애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한국에서 볼 수 없었던 뭐 군생, 뭐 그냥 새로운 품종 이런 아이들을 선택해서 구매를 하는데요. 이 아이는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서 처음부터 계속 보고 있겠지만 너무 둥글둥글 오리지널 다 환엽으로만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서 첫 번째 아이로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요 앞에 섰어요. 이게 뭐냐 하면 요 아이 이렇게 비슷비슷해서 저도 창은 잘 구분을 못 하는데 요 아이가 화조입니다. 화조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들어왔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사이즈가 거의 10cm, 9에서 10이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거의 10cm 정도 되는, 이렇게 좀 퍼진 아이들은 10cm가 나오고 이렇게 조금 오므라들어 있는 아이들은 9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우 예뻐랑. 이거 보세요. 여기 이쪽이 정말 예쁘네. 이렇게 화조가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아주 환엽으로만, 아유 통통하고 예쁜 것 봐. 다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자, 이 화조 가격은 이렇게 들어오면 아랫잎은 통통한 애들이 이렇게 물러서 오는 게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따주면 됩니다. 따주면 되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화조, 얘 가격은 2만원이에요. 2만원. 아우 예쁘죠. 자, 환엽들 좋아하시죠? 손톱도 하나도 어떤 뭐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아주 예쁘게 들어왔어요. 화조 한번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애들 들고 통통하고 환엽으로 들어왔으니까 화조 없으시는 분들은 한번 잘 한번 보세요. 화조가 죽지도 않고 아주 곱고 예쁜 얼굴로 크는 아이들이라서 굉장히 한국에서 히트를 쳤던 아이입니다. 지금도 이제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가격을 검색을 할 때 엑스플랜트에서 많이 검색을 하거든요. 그쪽에는 이제 여러 업체들이 같은 물건을 많이 올려놓고 하니까 검색해서 가격을 한번 보기가 좋거든요. 그럼 거기서 이제 제가 보고 거기보다 금액을 훨씬 싸게 매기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모양으로 봤을 때는 우리 집 화조가 아주 베스트예요. 베스트고 요 아이는 2만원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아이는 이렇게 보기만 해도 예쁘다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 100개 정도 왔는데 쌍둥이처럼 너무나 다 똑같이 단 하나도 미운 아이가 없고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의 이름은 장미의 숲입니다. 장미의 숲, 누가 이름을 지으신지는 제가 알고 있죠. 근데 이제 함부로 말할 순 없죠. 너무 이름을 잘 지으셔가지고 칭찬해주고 싶은데 개인적인 얘기를 공적인 데서 얘기할 수 없어서. 자, 이 장미의 숲은 제가 볼 때마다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넙죽이들, 제가 넙죽이만 보내라고 넙죽이 아니면 돌려보낸다고 했더니 이렇게 넙죽이들로만 아주 예쁘게 잘 보냈어요. 아우, 정말 너무 예쁘네요. 이 장미의 숲은 가격을 제가 2만원에 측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쁜 잎성을 가진 장미의 숲 만나보기 힘드시죠? 제가 여기 하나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손이 큰 편이 아니에요. 손이 큰 편이 아닌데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대충 이 정도 사이즈고요. 제가 봤을 때 10cm 이상 나올 것 같은데 끝과 끝을 재면 11cm가 나오는데 그냥 저희가 한 10cm라고 말씀드리고, 요 장미의 숲 그냥 삥 같죠? 코사지, 화분 앞에 이렇게 놓는 코사지 같기도 하고 식물이 아니라 그냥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쌍둥이처럼 예쁜 장미의 숲도 한번 여러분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이 장미의 숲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꼭 이 예쁜 장미의 숲을 강추합니다. 딱 100개 있네요. 예쁜 거 받으시고 싶으면 문자 빨리빨리 주세요. 지금 세 번째로 보이는 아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려나 모르겠네요. 레이디 초이스라고 해서 처음에 호주에서 우리나라 처음 수입 들어왔던 아이인데 붉은 빛이 너무 투명하고 예뻐서 되게 인기가 좋았던 상품인데요. 자, 이렇게 더 예쁘게 더 예쁘게 만들어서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오리지널 원종 레이디 초이스예요. 이 아이 가격은 제가 작년만 해도 이것보다 조금 큰 사이즈를 4만원, 5만원 판매를 하였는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빨갛고, 어우, 튼튼해. 이거 보세요. 이 아이들이 이제 빨간 빛도 여러 가지 빨간 빛이 있는데, 이 레이디 초이스는 굉장히 뭐라고 할까, 투명한 빨강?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밑에 이렇게 물져서 들어온 애들은 이제 수입이 들어오다 보면 도톰하고 물기가 많다 보면 이렇게 될 수 있어서, 요 아이들은 제가 미리 정리해서 여러분들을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정리하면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화면에서 잎을 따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었거든요. 여기 레이디 초이스, 아우, 사이즈가 괜찮아요. 레이디 초이스 요 정도 사이즈에 가격은 제가 2만원 책정하였는데 2만원이면 괜찮습니다. 7, 8cm 나오고요. 요 아이들이 모든 아이들이 색상이 이런 식으로 물듦이 이렇게 붉고 투명하게 물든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별 같아요. 하늘에 떠 있는 별 같으니 레이디 초이스도 아주 좋아하는, 우리 붉은색 다 좋아하잖아요. 네, 붉은색이기 때문에 아주 인기가 좋은 상품입니다. 이 아이도 유심히 한번 생각해 봐주세요. 아주 예뻐요. 레이디 초이스 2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사랑하는 에스메랄다입니다. 에스메랄다의 특성은 이제 철화가 됐다가 생얼로 됐다가 다시 철화로 엮이는 이제 다두 군생으로 크는 게 특기인데요. 이 아이들 제가 지금 원통형을 많이 좀 위주로 보내줘라. 그러면 왜 제가 이런 걸 위주로 보내달라고 주문을 하였냐면, 둥근 수형이 이제 철화가 풀려도 이제 군생이 되어도 둥글게 부케형으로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요런 아이들을 원통형 아이들을 보내달라고 부탁을 했고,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단단하고 여기까지 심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심으시면 뿌리는 금방 나옵니다. 지금 계절이 뿌리가 잘 내리는 계절이에요. 이렇게 심으시고 놓으시면 이 아이들이 이제 자라면서 이렇게 이제 갈라지면서 이렇게 쌩얼이 나오기도 하고 철화가 되기도 하니까, 이런 원통형이 이렇게 동그랗게, 여러분들 이렇게 동그랗게 군생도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가지로 자라는 것이 예쁘잖아요. 막 옆으로 이렇게 퍼져서 너덜너덜하게 자라는 것보다. 근데 이제 에스메랄다를 내가 인기가 좋기도 하지만 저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철화가 됐다 쌩얼이 됐다 이렇게 풀리니까 군생이 잘 되고, 일단 두께, 그 목대라고 할 수 있죠. 목대가 두껍게 크고 애들이 무난하게 잘 크는 종류 중에 하나고, 색상 자체가 주황빛으로 변하다가 이제 정말 기온차가 심하게 되면은 빨간 점을 찍으면서 빨간 빛이 돌기도 한데, 이렇게 얘는 약간 투명한 주황빛으로, 일반 아파트에서 키우면 이제 최고가를 달리려면 거의 주황색의 투명한 빛이 되고, 노지에서 키우는 분들은 빨간 얼굴까지 볼 수 있습니다. 요 에스메랄다 이렇게 사이즈 좋고 큰 거 이번에 특판으로 여러분에게 2만원에, 제가 보통 2만원에는 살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그 에스메랄다 가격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자, 요 아이들 센치 한번, 센치가 중요하진 않은데 요 아이들 보통 이렇게 자로 보이는 거지, 모든 아이들이 사이즈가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몇 센치라고 말하기는 딱 뭐한데, 이렇게 잘 엮인 아이들이 13cm에서 15cm가 나오는데, 좀 이렇게 버게한 아이들은 센치가 더 많이 나옵니다. 15cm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원통형이 된 애들은 12cm, 11cm 이렇게 나오거든요. 대충 센치가 그렇게 되고, 제가 요 앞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놓은 아이들 요런 스타일로 여러분에게 주문이 들어오면 배송을 할게요. 에스메랄다 정말 프릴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예쁘고, 프릴은 이렇게 새끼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군생으로 키우냐, 아까도 설명했듯이 철화가 풀렸다 쌩얼이 됐다 다시 철화가 됐다 이런 식으로 되면서 군생이 되는 거죠. 너덜너덜하지 않고 깔끔하게 크면서 목대도 굵게 크는 아이들, 이 에스메랄다 키우기도 아주 편해요. 여러분 한번 키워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에스메랄다입니다. 20,000원이에요. 제가 수입을 받을 때마다 받는 아이 중에 하나, 벤바디스. 자, 요 벤바디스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영상을 여러 가지 사이즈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었을 거예요. 근데 요 벤바디스도 제가 왜 이렇게 사진이 오면 이 벤바디스를 거부를 하지 못하냐면, 이거 정말 싸고 좋은데? 예쁜데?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식물이다 보니 이거를 거부를 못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 집에도 벤바디스가 많은데 또 이렇게 벤바디스 가격 좋은 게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저번에도 한번 벤바디스 보여드렸어요. 새로 온 아이인데 제가 이제 발송을 할 때는 이렇게 큰 얼굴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작은 얼굴을 좋아하시는 분들 나눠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작은 얼굴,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아지고, 이렇게 큰 얼굴, 이런 아이들은 이제 사이즈가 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배송할 거고, 요 아이는 제가 처음에 26,000원을 측정하려고 했는데 그냥 20,000원에 수량이 많이 안 들어왔어요. 제가 얼굴 두수 많은 것만 보내지 작은 것까지 일부러 수량 맞춰서 보내려고 막 보내지 말고 딱 있는 것만 좋은 것만 보내라 라고 설명하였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100개도 안 되게 언뜻 보니까 한 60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60개 정도 되는 이 벤바디스 요 센치 한번 재어 드릴게요. 이렇게 야물게 큰 아이들이 센치가 한 12에서 13cm 나오고요. 여기도 좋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얼굴 큰 대형종 같이 보이는 요 아이들은 15cm가 나오네요. 벤바디스 아직도 못 키우고 안 키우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 이번 기회에 20,000원에 이렇게 예쁜 군생 벤바디스 한번 키워보세요. 자, 천천히 보여드리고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여러분이 구매를 하셔도 <laughs> 괜찮고 또 구매를 안 하셔도 제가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구매한 상품인데 얘가 뭔지 잘 모르겠죠. 아우, 난 처음에 딱 왔는데 색상이 이래가지고 익스페트라 철하면 어때 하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거를 구매했던 고스트, 여러분 아시죠? 우리 옛날 다육 고스트 보라색, 그거 철화예요. 대한민국 어떤 사이트에도 고스트 철화는 하나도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크고, 근데 이 철화가 예를 들어서 풀린다고 생각하세요? 풀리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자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수가 많아질 테니까. 내가 이거 보고 아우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이런 철화가 얘가 있었어, 철화가 하고 깜짝 놀라서 이만큼을 샀는데, 일단 받아본 다음에 예쁘면 이제 더 구매하려고 일단 한 150개 정도 받았는데요. 예뻐요. 아마 이거는 제가 이제 요 아이들을 이렇게 철하다 보고 입성이 도톰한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사이가 이렇게 약간 짓물러서 들어왔는데, 이런 건 이렇게 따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주문을 하시면 따서 보낼 거고, 이제 혹시나 저도 사람인지라 다 따서 못 보낸 애들은 고객님들이 이렇게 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수입 다육이는 물건을 받으시면 바로 심지 말고 좀 선선한 곳에 이제 택배로 왔으니까 약간 습할 수가 있으니까 바람이 부는 곳에다가 하루 정도 말린 다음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고스트 대품입니다. 이걸 가지고 계시는 이렇게 고스트 철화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전 잘 모르겠는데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아이 제가 가격 측정했습니다. 가격은 제가 6만원에 자 10만원을 받아도 되는 아이예요. 왜 그러냐면 가격을 비교할 수가 없고, 이렇게 크고 잘 엮인 고스트 철화를 만나기란 정말 힘들고, 이 아이들이 철화가 풀린다고 하면 더욱더 반가운 군생이 되겠죠. 얼굴이 막 30도 40도 되는 자연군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 자, 이렇게 예쁜 고스트 사이즈 보세요. 참 크죠? 요 아이를 이제 제가 이번에 다 이렇게 색상이 예쁘게 들어오질 않아서 이번에 다 팔리지 않으면 한 2달 후쯤 심어놨다가 다시 가격을 상승시켜서 여러분에게 보여줄 예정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배송을 이렇게 물건을 받다 보면 이렇게 큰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끊어지거나 상처가 돼서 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오는 아이들이 있죠. 이런 거 잘 살펴서 다 보내드릴게요. 고스트? 고스티. 정확하게 고스티예요. 고스티, 그 보라색 아시죠? 보라색. 보라색 고스티 철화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센치가 보통 몇 센치나 나오나 한번 볼까요? 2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3cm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까지 딱 심어줄 거 아니에요? 뿌리를 내려야 하니까 여기까지 딱 심으면, 자, 딱 위에 얼굴이 딱 보이면서 너무나 아름다운 다육이가 될 확률이 100% 좋은 고스티. 자, 고스티 철화 이렇게 많이 보신 적 없죠? 이거 한번 유심히 봐주시고, 너무 예뻐요. 얘네들이 나중에 예뻐질 걸 생각하면 거의 환상적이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요 아이는 핑크베리예요. 핑크베리. 제가 베리베리를 좋아합니다. 왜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저는 이렇게 군생이 되는 아이를 좋아하고 국민다육을 좋아하는 영심이에요. 베리를 참 좋아하죠. 제가 베리 군생을 보면 또 못 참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요만큼 150개 옛날보다는 많이 자중하고 있습니다. <laughs> 무슨 농장에 더 이상 심어놓을 자리가 없어서요. 저는 항상 꿈을 꾸죠. 아, 이번에 안 팔리면 이거 심어서 내가 더 예쁘게 키우면 돈도 더 받을 수 있는데, 근데 저 바빠서 솔직히 말해서요, 잘 예쁘게도 못 키워요. 얘네들 항상 여러분들도 옆에서 돌봐주고 이렇게 해주고 저렇게 해주니까 애들이 예쁘게 크는 건데, 제가 장사하느라고 바빠서 얘네들 심어만 놓고 못 돌봐줘서 잘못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제는 많은 수량을 구매하진 않아요. 딱 100개, 150개 정도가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베리. 아, 사이즈 정말 좋죠. 자연 군생이고요. 예, 핑크베리예요. 이렇게 핑크색이 오는 도중에 한 박스에서 일주일 넘게 있다 보니까 좀 빠졌어요. 요 아이 센치가 14cm에서 15cm 나오는 중품 핑크베리, 요 아이 가격은 2만원인데 제가 이번에 16,000원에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주문 순서대로, 아니요, 주문 순서가 아니에요. 입금 순서대로 해서 두수 많은 애들. 근데 여러분들 두수 많은 애들을 가져가면 센치는 좀 작아질 수 있어요. 그거는 항상 생각하고 계시고, 두수 많은 순서대로, 어차피 내가 여기서 아무리 예쁜 걸 보낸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밉게 키우면 색깔이 다 빠지고 웃자라고 미워지잖아요. 전 그래서 뭐 나중에라도 뭐 내가 100번째로 주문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면 그분께 제일 예쁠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니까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보내주는 입장에서 입금 순서대로 이렇게 물건을 예쁜 거, 동그란 거, 두수 많은 거 이런 식으로 골라서 보내드리겠어요. 예쁜 거 너무 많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문해 주세요. 핑크베리 16,000원에 세일합니다. 여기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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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기도 아닌 것들이 쭉쭉 누워있는 이 통통이들은 뭘까요? 여러분 궁금하죠? 대만 보이니까 얼굴이 궁금하시겠죠? 자, 근데 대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대가 너무나 깨끗하고 튼실하게 들어와서 아가야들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다 올라와 있어서 제가 요즘 통통이들 가격도 많이 받지 못하고 그렇게 인기가 좋은 것도 아니라서 제가 주문 안 하려다가, 이 월미인이에요. 자, 여러분 이 월미인 보세요. 완전히 묵둥이 월미인인데 이렇게 자연으로 이렇게 새끼가 잘 나온 아이들이 사진이 와서 제가 딱 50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딱 50개만 구매를 했고 여기 이렇게 다 잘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센치 한번 재어 드려 볼게요.
여기 센치가 높이가 거의 한 30cm 나오니까 여기까지는 심어줘야겠죠. 여기까지는 푹 박아서 심어야 하니까, 눌러줘야 하니까 보통 한 위에 길이는 25cm 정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밑에 새끼가 있습니다. 밑에 이렇게 새끼 있는 아이들 어떻게 심냐? 그냥 새끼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심으셔도 돼요. 흙 속으로. 그러시면 얘네들이 햇볕을 보고 다 올라와요. 아가야가 땅속에서 다 올라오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제가 양이 꼬쟁이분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심었을 때 얼마나 예쁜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자, 이렇게 이런 꼬쟁이분 긴 롱분에다가 요런 아이들 하나 심어서 작품으로 이렇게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카메라가 돌아갔습니다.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라야, 고모 한 번만 도와줄래? 이것 좀 한번 이렇게 잡고 있어봐. 카메라를 뒤로 빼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다시 한번 뒤에서 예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심으시면 너무나 잘 어울리고 이렇게 롱분에 너무 이쁘죠. 이런 작품 묵둥이 요거 3만원씩 제가 판매를 해야 하는데 마지막 상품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심으면 어때요? 두 개 심으면 정말, 그리고 그 옆에다도 한 번만 해주실래요? 소라씨, 이 손 때문에 화분하고 이렇게 보이지 않는데 좀 각을 좀 잘 잡아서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이번에 이거는 이제 고센화분 28,000원에 판매했다는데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두 개를 심으니까 정말 대박이네요. 자, 이렇게 월미인 새끼 자연으로 묵둥이로 잘 들어온 아이들 3만원 판매하려고 하다가 마지막 화면까지 봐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이제 수량도 많이 안 들어왔고 해서 다 50개 한정으로 각 2만원씩 2만원씩 해서 여러분에게 선물 같은 월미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집에 예쁜 기나분 있으시면 이렇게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 수입다육이 몇 가지를 올렸냐면 3가지, 4가지, 5, 6, 7가지, 8가지 올렸어요. 여러분, 제가 월요일날은 오늘하고 또 월요일날은 이번에 올린 고센 화분을 배송을 할 거고요. 자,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렇게 주문을 받아서 이 수입 다육이는 화요일날 일괄 배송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고센 화분은 택배비를 전체를 다 받았어요. 왜냐고 하면은 설명을 드렸고, 여기 수입 다육이는 이제 배송이 굉장히 쉬워요. 쉽고 편하고 빨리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오늘 특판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쁜 월미인도 한번 구매해 보시고요. 자, 여기 저기 제가 강추하고 싶은 거는 고스티 철화.
에스메랄다도 너무 예쁘고요. 자, 에스메랄다를 멀리서 찍으니까 꼭 김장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푸르고 <laughs> 크네요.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일요일이에요. 즐거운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심이었어요.